아, 네, 안녕하세요. 페페입니다. 어, 차트 보는 방법 컨텐츠의 첫 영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 차트 보는 방법이라는 컨텐츠에 대해서 어떤 영상을 찍으면 좋을지 뭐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어, 차트를 완전히 뭐 볼 줄 모르는 그런 코린이 분들이 계실 거고, 혹은 차트를 보면서 어느 정도 트레이딩을 하실 줄 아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또 새로운 기법을 배우려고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어느 정도 경험과 지식이 있는 분들은 어, 이 시장에 많은 매매 기법들이 있는데 그런 매매 기법들을 많이 알면 알수록 불리하다고 생각해요. 어, 물론 개념 정도는 알아도 상관이 없지만 이게 기법을 많이 안다고 해서 매매를 잘하게 되는 건 별개거든요. 오히려 이제 아는 게 많아졌기 때문에 내가 진입해야 될, 진입을 해야 될 타이밍이라든지 혹은 이제 손절이나 익절을 해야 될 타이밍, 어, 그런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컨텐츠를 통해서 어떤 신비로운 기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주변에 뭐 검색하다 보면 남들도 다 알고 있는 그런 확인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이 확인 매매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공유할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어떻게 보면 코린이 분들도 가장 쉽고 안전하면서 손익비도 좋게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음. 아, 그래서 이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시청을 함으로써 저는 여러분들이 확인 매매라는 거를 잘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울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거고, 어, 매매 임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게 누군가의 리딩이 아닌 여러분들의 그런 스스로의 역량으로 수익을 내고 챙겨 가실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어, 목적을 두고 촬영하려고 합니다. 어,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이제 트레이딩뷰라는 사이트에 있는 페러렐 채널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어, 이번 영상은 차트를 완전히 볼 줄 모르는 그런 코린이 분들도 학습이 가능하게끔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이미 개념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럼 페러렐 채널의, 채널이라는 것을 알기 전에 먼저 우리는 추세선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어, 뭐 저도 그렇지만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처음에 매매를 시작할 때 추세선이라는 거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어, 추세라는 것은 이런 상승과 이런 하락으로 나뉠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상승 추세선은 뭐 이런 식으로 고점이 높아지는, 반대로 하락 추세선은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어, 어떻게 보면 현재의 가격이 위로 가고 있는지 또는 아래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어, 따라서 상승 추세를 갖고 있는 종목은 어, 이런 식으로 추세를 따라 계속 상승할 여지를 갖고 있는 거고, 반대로 하락 추세선을 갖고 있는 종목은 추가로 계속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죠? 어, 네, 제가 이 추세라는 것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추세선에 상위 호환되는 격이 바로 소개해드릴 패러렐 채널이기 때문이에요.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트레이딩뷰 차트거든요. 어, 트레이딩뷰라는 사이트에 여러분들도 접속을 하셔가지고 우측에 보시면 도구 목록표가 있어요. 이 목록표에 위에서 두 번째를 클릭을 하시면 제가 별표 표시를 따로 해놨는데 아래쪽에 패러렐 채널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채널을 하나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이 채널을 차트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세 개의 꼭지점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상승이 있잖아요. 이 채널을 그리고 싶으면, 자, 상승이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저점은 높아진다고 그랬죠. 반대로 하락 추세는 고점이 낮아진다. 이 개념을 알고 계셔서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이렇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어, 상승이기 때문에 저점과 저점을 찍고 그리고 저점과 저점 사이에 있는 고점을 찍어주면 완성이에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저점과 저점을 찍고 그리고 사이에 있는 고점을 한 번 더 찍어준다. 그래서 총 세 번, 세 번의 클릭이 필요하다. 오케이? 아시겠죠? 아이고. 자, 제가 처음에 추세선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죠? 상승 추세는 저점이 높아지고 하락은 저점이, 아, 고점이 낮아진다. 어, 이게 채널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상승 N자 파동이 있다고 했을 때 채널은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고점을 딱 찍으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하락 채널도 반대로 하락 N자 파동이 있으면 고점과 고점을 클릭을 하고 아래 저점을 딱 클릭해 주시면 이런 채널이 만들어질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채널이 양쪽 방향으로 쫙 퍼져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어, 이거를 저처럼 길게 보고 싶으시면 더블 클릭을 하셔서 여기 extending line, extend line이 있거든요. 체크를 체크를 좌우측으로 다 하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다 펼쳐서 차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채널이 있을 때 차트가 채널 속에서 형성이 되다가 갑자기 채널을 강하게 벗어나는, 반대 방향으로 강하게 벗어나는 움직임이 나오면 그 채널 속에 있던 움직임은 하나의 단위로서 끝을 맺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상승 채널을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잘 오르고 있다가 어느 순간 내려가기 시작하더니 이 채널의 반대 방향, 지금 올라가는 거의 반대 방향이잖아요. 이 반대 방향을 강하게 이탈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 상승의 한 단위는 끝이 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하락도 한번 볼게요. 하락도 이런 채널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를 찍고 또 여기를 찍고 또 여기를 찍었어요. 어, 세 개의 꼭지점을 연결해서 이런 채널을 만들었는데 어, 어느 순간 내려가다가 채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왔죠. 이 상승이 나옴으로써 여기 육십구 케이부터 이곳 삼십이 케이까지 내려온 하락 파동은 끝이 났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해가 다 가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좋아. 채널이 뭔지 알겠어. 그럼 또 체크해야 될 게 있을까? 네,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채널이 있다고 합시다. 어, 근데 채널의 중간에 보면 점선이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 점선을 뭐라고 하냐면 미들선이라고 하거든요. 미, 들, 선. 어, 미들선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왜 중요하게 보셔야 되냐면 이제 이 채널 안에서 차트가 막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근데 움직이다가 이런 미들선에서 브레이크가 걸리고 뚫고 올라와서 상단에 다시 하락 전환이 되고 내려오는데 지지를 받고, 어, 그리고 내려왔다가 중간에 다시 올라갔는데 저항을 받고, 어, 뚫지 못하고 내려오다가 채널 하단에서 반등이 나와요. 반등이 나오는데 다시 올라갈 때 저항을 또 맞아요. 그리고 넘는데 성공했더니 이번에는 지지를 받게 돼요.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채널 미들선에서의 지지 저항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 채널에서 미들선에서 지지 저항이 눈에 띄게 보일수록 그 채널은 신뢰도가 높다. 어, 그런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어, 신뢰도를 검증하는 그런 차원에서 어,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 채널을 가지고 실제 차트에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우고, 아, 지금 이거는 비트코인 차트 네 시간 봉인데 지금 제가 리플레이 기능을 켜놨어요, 지금. 그래서 사실은 뒤에 차트가 이미 다 나와 있는데 제가 인위적으로 가려놓은 거거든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하락이, 하락이 있었다가 지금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오고 다시 내려왔는데 저점을 깨지 않고 반등이 다시 나오고 있어요. 어, 그 말은 뭐예요? 저점이 높아졌다. 그러면 우리는 채널을 그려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려봅시다. 저점과 저점을 찍고 고점을 딱 찍었다. 자, 이런 채널을 미리 그어볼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실제로 미들선에서 지지가 나왔죠? 그리고 내려가니까 저항을 받죠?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음. 채널이란, 채널이라는 게 대표적으로 대중에 알려진 채널 매매라는 방법이 있거든요. 어, 채널을 그어서 그 속에 움직이는 차트를 먹는 그런 채널 매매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아, 여기는 채널 상단이니까 막힐 수도 있겠다, 저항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혹여라도 여기에 매수를 했으면 위로 올라갔을 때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을 취할 수 있겠고, 여기에 내, 여기서 내가 매수를 못했어. 근데 이쯤에 올라오면 내가 숏을 칠 거야. 왜? 채널 상단이니까. 그래서 숏을 쳤어요. 그리고 내려가겠죠. 내려가다가 여기서 다시 롱을 치는 거예요. 롱을 치고 올라가서 숏을 치고 내려가서 롱을 치고. 그래서 채널 매매라는 거는 이 사실 잘만 활용을 하면은 이렇게 양방향을 전부 다 먹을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하지만 채널을 따라가는 차트가 어, 얼마나 있을까요? 어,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대중에 알려진 이런 채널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시드가 우상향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물론 우상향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겠, 뭐 있으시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방법으로는 실전에서 돈을 벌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음. 우선 한번 보시죠. 자, 차트를 한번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스탑. 자, 어때요? 제가 이미 이 차트에, 이 차트에 여기까지 나온 것만 가지고 채널을 그렸는데, 뭐 여기는 뭐 닿지, 닿지 않았지만 내려갔을 때 롱, 올라갔을 때 숏, 다시 내려왔을 때 롱, 올라갔을 때 숏, 뭐 여기는 롱을 쳤지만 손절이 났겠죠. 어, 이런 식으로 채널, 채널에 의존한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실제로 지금 차트 진행 상황을 지켜보셨다시피 어, 코린이 분들이 보기에는 얼추 잘 맞는 것 같아서 좀 신기하다, 뭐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채널, 채널을 따라가는, 그것도 네 시간 봉에서 채널만 계속 따라가는 그런 차트가 잘 없어요. 어, 있더라 하더라도 이게 네 시간 봉이긴 한데 실제로 하락이 굉장히 세게 내려가는 거거든요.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시에는 여러분들이 너무 무섭고 그래서 매수를 못할 수도 있어요. 어, 결과적으로 이 방법 가지고는 내가 돈을 버는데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못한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페페님, 지금 패러렐 채널에 대해서 알려주는 시간인데 패러렐 채널 가지고 돈을 못 번다고 하면 뭐 어떡하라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채널을 활용해서 꾸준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다른 지표나 도구를 같이 활용하여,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제가 사용하는, 실제로 실전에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인데, 저는 이런 채널과 더불어서 어, 매물대라는 거를 활용을 하거든요. 이런 가로선들. 매물대가 뭐냐면 어느 특정한 가격을 계속 지켜줄 때, 그러면 이 가격대에 누군가 받아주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지점이 매물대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그러면 자, 왜 안 지워지지? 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차트가 이렇게 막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차트가 제가 시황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내려가더라도 이렇게 일자로만 계속 내려가는 그런 차트는 거의 없거든요. 어, 거의 없어요. 있긴 있겠, 있기는 있지만 이렇게 나올 확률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 확률보다 어, 많이 없다. 이렇게 나올 확률이 많이 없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보통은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음, 보시면 이렇게 채널을 그려볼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내려오다가도 중간중간에 반등이 계속 있었어요. 어, 그리고 반등을 줬다가 다시 세게 내려가고. 어, 우리는 이걸 이제 계단식 하락이라고 하는데, 이 계단식 하락이 있을 때 여기 하락이 다시 시작되는 지점들 있죠. 아, 너무 많이 그렇다. 어, 이 시작점 하락이 반등을 줬다가 재차 다시 하락이 되는 시작점, 이 시작점들, 이 시작점들은 전부 저항선이 될 거예요. 어, 내려가다가 어느 지점에서 저점이 형성이 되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한 번에 넘지 못하고 어, 이런 막 비비다가 올라가든지 아무튼 저항이 될 수 있는 그런 선들이다. 음. 그리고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처음에 자, 처음에 이렇게 내려오다가 추세가 전환되려는 가능성을 가지려면 가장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반대 방향으로 분출이 나오느냐. 어, 상승 추세일 때도 똑같아요. 채널이 올라가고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분출이 나오느냐. 어, 이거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어, 하지만 이거 하나만으로, 이거 하나만으로는 내가 매수하기에는 근거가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같이 활용해야 된다는 게 바로 매물대예요. 자, 예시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들게요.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채널을 타고 있어요. 그러다가 어느 지점에서 저점이 만들어지고 채널 상단을 넘었어요. 근데 이때 여기 직전 고점 있죠. 직전 고점. 직전 고점이 아마 저항이 될 거예요. 높은 확률로 저항이 될 텐데 우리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채널 상단을 돌파를 하고 그와 동시에 직전 고점의 매물대도 같이 돌파를 해줘야 된다. 어. 이렇게 채널 상단을 돌파하고 저항선까지 같이 돌파를 해주게 되면은 이건 이제 눌렸을 때 이 저항선이 이제는 지지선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그럼 뭐다? 우리는 이 지점까지 눌렸을 때 이때서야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다. 음. 만약에 반등이 이제 성공을 한다면 최소 여기 고점을 넘어가는 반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아마 손절하게 되면 이 정도의 손절을 할 거예요. 하지만 먹으면 요만큼 먹죠. 그래서 손익비도 좋다. 음, 손절은 당연히 이 지지를 예상했던 지점이 너무 세게 뚫리게 되면 바로 손절을 해야겠죠. 음, 즉 이 방법은 진입해야 되는 타이밍도 볼 수 있고 손절은 짧은데 먹을 거는 굉장히 많은 정석적인 확인 매매, 확인 매매가 가능한 방법이다.
음. 아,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아, 페페님, 지금 채널이 주제인데 뭐 온전히 채널만을 활용한 그런 매매가 아니라서 너무 주제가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이 채널만 활용해서 하는 매매보다 실제로 실전에서 몇 배는 더 안전하고 그리고 쉽고 손절이 나도 타격이 적고 먹, 먹었을 때는 좀 많이 먹는, 어, 즉 좋은 매수 자리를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굉장히 쉽지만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죠. 네, 어, 제가 앞으로도 꾸준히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할 건데, 이 컨텐츠에서 어, 사실 이번 영상에서 나오는 이 방법만 습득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그 정도예요. 어, 정말로. 어, 이 방법으로 해도 여러 번 손절이 많이 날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많이 먹을 확률이 더 높다. 이해가 되실까요? 어, 아, 그럼 페페님, 좋아요. 방법을 어떤 방법인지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 혹시 이 방법을 어떻게 네 시간 봉에서 사용을 하시나요? 아니면 뭐 더 작은 오 분봉, 일 분봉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죠. 어, 네. 사실 전부 다 가능해요. 어느 시간봉에서 사용을 하시든 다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를 할 거냐, 아니면 스윙을 할 거냐, 어, 어떤 매매를 할 거냐를 먼저 정하고, 단타를 할 거면 십오 분봉을 사용해요. 십오 분봉. 그리고 스윙을 할 거면 네 시간 봉을 사용해요. 음. 뭐 왜 여기서만 사용을 하냐면, 그냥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매매를 해온 경험이나 그런 거 감, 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로 이제 미루어 봤을 때 단타로는 십오 분봉이 가장 이제 여유도 있고, 그 하루에도 몇 번씩 매매를 할 수 있지만 너무 매매가 빨리 끝나진 않는, 좀 여유 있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딱 적당한 시간대라 생각했고, 스윙 같은 경우에도 내가 막 일주일, 뭐 길게는 한 달 동안 그렇게 먹을 거는 아니거든요. 제가 포지션을 오래 갖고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 근데도 스윙을 하고 싶을 때는 네 시간 봉으로, 네 시간 봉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정도 갖고 있으면 매매를 끝낼 수 있거든요. 짧게는 한 삼 일, 며칠. 네, 그래서 예, 저 같은 경우는 단타에서는 십오 분, 스윙에서는 네 시간, 어, 요렇게 이거를 이제 베이스로 해서 사용을 합니다. 어, 뭐 방법에 대한 설명은 다 했고, 이제 이 방법을 활용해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간단한 예시를 확인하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자, 제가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 차트는 폴리곤, 어, ticker가 매틱이죠. 매틱이 이제 네 시간 봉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고점이 낮아졌다. 그죠? 고점이 낮아졌어요. 그리고 저점이 하나 있죠. 그럼 우리는 채널을 그릴 수가 있다, 없다? 있죠. 그려볼게요. 고점과 고점을 찍고 중간에 저점을 클릭을 한다. 보시면 이런 미들선에서 지지저항의 흔적이 있다. 어, 여기까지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매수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면 이 채널을 따라 추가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지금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채널에, 이 채널 안에서 놀고 있는 한은 우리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어, 매수를 하지 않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려가다가 어느 지점에서 채널을 강하게 돌파했을 때 이때가 우리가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첫 번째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했죠? 직전 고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려가다가 올라가기 전에 올라가고 나면은 이 직전 고점을 같이 넘어줬을 때 그게 두 번째다. 어. 이 채널 상단을 넘어주는 첫 번째 근거와 직전 고점의 매물대를 넘어주는 두 번째 근거가 모두 충족이 되었을 때 그때서야 우리는 매, 이제 조정을 받을 때 매수를 고려할 수 있다. 음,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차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다 지우고 채널을 다시 그릴게요. 똑같이 고점과 고점을 연결. 자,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오, 좀 빠르게 할게요. 음, 보시면은 돌파를 시도를 하려고 했는데 두 차례 시도를 했죠. 근데 실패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저항이 되겠죠. 어, 계속 지켜볼게요. 오우. 자, 지금 보시면은 넘기는 넘었어요. 그죠? 근데 강하게 넘었나요? 아니죠. 강하게 넘은 게 아니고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후 그냥 연속성으로 이런 식으로 넘었어요. 채널을 넘어준 건 맞지만 이 저항대를 완전히 소화했다고는 조금 판단이 어려우실 수 있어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와, 자, 먼저 거랑 비교를 해보면 어때요?
캔들 길이가 다르죠. 이거를 보고 우리는 이제 아, 이 직전 매물대를 넘었구나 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하락 채널이 있는데 하락이 지속되어 오다가 어느 순간 채널 상단을 넘었어요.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이제 채널 상단에서 다시 지지를 받았긴 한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 했죠? 채널을 넘었을 때가 일 차 근거고, 두 번째는 뭐다? 여기 직전 고점을 강하게 또 넘어졌을 때, 이 두 개의 조건이 모두 충족되었을 때 우리는 눌림목에서 매수를 한다. 자, 음, 가로선을 그어서 여기가 매, 매물대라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거듭 말씀드리고 있지만 여기서 둘 다, 둘 다 이제 넘었죠. 조건이 두 개가 다 충족이 됐어요. 그러면 얘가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혹여나 조정이 와서 이 구간을 준다면은 우린 여기서 매수를 한다. 그리고 뭐 손절은 뭐 여기를 잡든 뭐 여기를 잡든 그거는 이제 좀 공격적이고 아니면 보수적인 그런 성향의 차이에 따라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가장 앞에 있는 손절은 손절을 하게 되면, 와, 구 퍼센트네. <laughs> 손절하게 되면 큰일 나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안 눌릴 것 같은데 보시면 눌렸죠. 그리고 다 왔어요. 보이시나요 이거? 보이시나요? 자, 우리는 정확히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손절은 약 구 퍼센트. 하지만 먹으면 제가 뭐라고 했죠? 반등이 나오면 이 고점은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고점에서 이제 혹시 모르니까 부분적인 익절을 한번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만약 계속 들고 있었다면 어때요? 삼십오 퍼센트 먹으면 삼십오 퍼센트, 못 먹으면 구 퍼센트. 손익비가 삼 대 일이 넘죠. 그죠? 사실 손익비라는 게 일 대 일 점 오만 돼도 괜찮은 거거든요. 일 대 이가 되면 제일 좋은 거고, 근데 지금 보시면 일 대 삼이죠. 어, 일 대 삼. 이거는 정말 엄청난 손익비입니다, 여러분. 어, 이제 뭐 감이 오실지 모르겠어요. 예시를 들어드렸는데 지우고, 자, 아무튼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이런 하락이 있고 이 하락은 이 하락이 채널을 타고 내려올 때 어느 순간 저점에서 상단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근데 그때 직전 고점의 매물대를 같이 돌파해준다면 우리는 눌림목에서 매수를 한다. 매수를 하고 다시 반등을 줄 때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어느 정도 익절을 한다. 그리고 나머지는 들고 간다. 어, 이때가 되면은 아마 이런 채널이 또 만들어질 거예요. 어, 나머지 물량은 이 채널이 만들어진 하단을 이탈할 때 다 정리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손익비도 굉장히 좋고 안전하기도 안전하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타점 잡기도 쉽고, 어, 코린이 분들도 조금만 예시를 이제 스스로 찾아서 해보면은 금방 습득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이 확인매매라는 게. 음, 그리고 이 확인매매는 이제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도 똑같이 적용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주식에서 이거를 눌림목 매수라고 하죠. 음. 어, 아무튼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적용을 해보시고 어, 혹시라도 잘 안 되거나 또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어, 이 영상의 댓글이나 또는 이제 제 채널 정보란에 가보면 제 블로그 주소가 있거든요. 어, 그 블로그를 통해서도 뭐 질문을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어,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정성껏 답변을 남겨드릴게요. 네. 어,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